이름으로 인생을 바꾸는 성명학 강의. 시간과 장소에 관계없이 언제 어디서나 실시간 성명학 강의를 들을 수 있다. 이제는 집에서 편하게 현장 그대로의 실시간 강의로 만나는 한글 이름 성명학. 초급 이십팔 강, 중급 삼십팔 강, 고급 백 강. 성명학 총론 삼십 강. 최초로 공개하는 십성을 오행으로 세분화한 비법 강의 십 강. 현실 문제를 일진으로 예측하는 문점 비법 육십이 강. 총 구백오십칠만 원 상당의 단독 콘텐츠. 한시적 칠십 퍼센트 할인된 삼백만 원 결제로 전 강의 수강. 실전 성명학부터 현실 문제 예측까지. 국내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비공개 비법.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를 위한 커리큘럼. 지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일, 이라는 건 뭐냐면 배우자의 인연이 없어요. 남자는 이게 처기 때문에 더욱더 그런데 여자도 똑같아요. 그래서 일, 이는 극하는 게 오, 육이기 때문에 재물하고 인연이 없어요. 이는 더욱더 재물하고 인연이 없어요. 그래서 일, 이가 왕성하면 첫째 부모덕이 없는, 꼭 아버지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는 아버지지만 부모덕이 없다. 그리고 배우자와 인연이 없다. 재물하고 인연이 없다라고 보면 돼요. 특성이 왜 그걸 다 파괴시키기 때문에 일, 이는 그것만 보면 극하려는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이거는 강하게 더 뺏으려다가 더 놓치는 거고 이거는 나누어주다가 내 거 없는 거야. 그래서 일과 이는 재물의 논리를 가지고도 이렇게 확연하게 차이가 있어요. 요게 일, 이의 특성이야. 자, 요 특성이, 요 특성이, 이의 특성이 얼마만큼 더 강하게 나타나는가를 보려면은, 어, 자, 요 특성은 여기서 심플하게 보이는 거지만 요 특성이 나오는 근원적인 건 여기서 나오는 거야. 성에서. 그래서 제가 이렇게 M, M, 엠비티아이인지 뭔지 요즘 그게 굉장히 뭐 옛날부터 뭐 십여 년 전부터 인기가 있다는 요즘은 많이 인기가 있다고 하는 거 보는 때 제가 보기엔 진짜 유치원 수준이야. 근데 우리 성명학에서는요, 이 성을 알고 요걸 하면요, 그 사람 아주 찍어서 넌 이런 사람이야. 너 네, 네 머릿속 생각 요런 것도 갖고 있지 하고 딱 찍어줄 수 있어. 우리, 우리 성명학은 다른 거에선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면 여기 요, 요런 성격인데 요 성격이 더 강하게 나타나는가, 요 성향이 약하게 나타나는가는 뭐를 보고 하냐면 요 성에서 보는 거야. 성에서. 그러면 요걸 가지고 요, 여기서 나타나는 거지 이 사람이 어떤 생각을 품고 있는가를 보는 거야.
그래서 어, 이 우리 구성성명학에서 이 십성은요, 여러분들이 지금 오늘 제가 강의하는 거, 이 기본적인 것만 들어도 이름을 풀이하는데 통변하는데 굉장히 용이해요. 재물을 극하죠? 그쵸? 재물을 극해. 그래서 이 사람이 요거, 이 성 자체는 재물을 내가 갖고 있지만, 재물이 갖고 있고 여기는 인서, 땅문서, 집문서가 그걸 받고 있지만 여기서 또한 땅문서, 집문서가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머리를 써서 내 나름대로 돈을 벌어서 땅도 사고 집도 사고 이런 이런 이러한 기질이 있다라는 게 보여지. 왜 이 사람 머릿속에 그러니까 이런데 이 명수라는 이름에서 이 겁재가 자꾸 해가지고 이 생각을 자꾸 도드라지게 하다 보니까 아까 그랬죠. 가단독행한다 했죠. 내 생각이 이거다 하면 그거를 진행을 하다 봐. 진행을 하다, 하다 보니까 내가 열심히 땀 흘려서 머리 써서 해놓은 이런 것들이 한순간 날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뭘 보면 돼? 여기서 또 한번 예고를 해주죠. 이렇게. 음, 요거는. 그러면 뭐야 이게? 땅문서, 집문서란 말이야. 그래서 내가 가단독행으로 뭔가 일을 진행했을 때 왜 자기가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이거는 한 번씩 내 생각이 인성에서 이렇게 헷가닥 돌아가는 거야. 헷가닥 돌아가는 걸 나타내는 거야. 그랬을 때 그로 인해서 재물이 파재가 일어나, 일어났겠다. 그로 인해서 이 문서, 문서가 깨져나가기 때문에 없겠다. 이런 걸 봐요. 칠십 일의 결과가 나와 있는 사람이야. 그랬을 때 과연 이 돈을 그러면 누구, 이 사람의 그런 고집스러움 때문에 대해서 자기가 스스로도 할 수 있겠지만 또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 기질을 보니까 어때요? 이 똑똑해. 그리고 돈에 대한 생각이 강한 데다 칠, 팔, 일, 이를 보니까 여기 숨은 재성이 있어. 그래서 허튼 돈을 쓰거나 그러질 않아. 근데도 요렇게 자기 독, 누구 말도 좀 첨가해서 듣고 해야 되는데 내 생각이 최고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기 혼자 독단적으로 가단독행하다. 제가 가단독행이라는 말 쓰지, 쓰죠. 그렇게 하다가 그렇게 하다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자기가 운이 안 좋을 때, 이럴 때 언제 하느냐. 이름이, 이름에서 흉한 기운이 있을 때는 자기가 칠십 평생 살아가는 동안에 내 재물운이 파괴되는 그런 운에 혼자 결정하고 뭘 하다가 결국은 다 깨먹는 바람에 안목간 써서 여기 이게 부동산 재물도 돼요. 해놨던 게 다, 다 깨져 나갔다는 거를 엿볼 수 있는 거예요. 요 사람이 그동안 살아온 거 이렇게 살았는지 안 살았는지 모르겠어. 그렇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사람 스스로가 이러한 성향이라서 하기도 하고 자기가 이니까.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여기서 내 남편은 뚜렷하게 잘 있어요. 응? 내 남편이야, 이거 내 남편. 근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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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상도 잘 살아있어. 자, 남편하고 결혼하면은 식상이 살아있으면 어떻게 해요? 거기서 아기를 만들죠. 그래서 애, 애를 만들었어. 근데 여기서 또 한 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응? 자, 삼이 팔을 극하면 못 사는데 구가 삼을 이렇게 극함으로써 어떻게 돼 있어요? 팔이 살아나지. 내 남편, 내 남편을 다치지는 않아. 성만 놓고 봤을 때. 근데 요 식상이 살아있는데 요게 내 생각을 한 번씩 죽이는 거야, 구가. 왜? 순간순간 불륜 정도 하는 거. 이거 뭐 이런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여기서 숨은 간성이 튀어나오기 때문에 이 사람은 요것만 봤을 때는 밖에서 살짝살짝 만나는 남자도 크게 문제되진 않는데, 문제되진 않는데, 아니, 문제되지 않는 게 아니라 밖에 만나는 남자한테도 마음을 쓰고 있고, 그리고 이거 뭐야? 남편도 괜찮아. 이런 성향이야. 그쵸? 그, 그러면 이게 뭐냐? 이게 내 남편을 놔두고도 밖에 요거는 감춰진 남자라 많은 남자, 지금 칠십이란 나이에 그랬다는 거야. 이 사람이 사십 대, 오십 대 살아왔을 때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이성적인, 이성에도 굉장히 마음을 썼겠다는 거 봐. 근데 보기에는 이야. 이는 뭐예요? 자기 자존감이야. 나의 약점을 보이기 싫어해. 자기 약점을 가장 보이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사야. 사의 성향이에요. 똑똑해. 이는 자기가 자존심이 상해서 나타내기 싫어. 자, 사는요, 똑똑해서 자기 약점을 남한테 안 보여. 근데 이는 뭐냐면 고집스럽기 때문에 주, 자기 어떤 주관이 강해서 자기 그런 면을 보이고 싶지 하지, 하지 않아. 그 보기에는 굉장히 안 그래 보이는데 이 사람 머릿속의 생각은 내 남편을 놔두고도 밖에 남자한테 칠, 팔, 밖에 남자한테 마음을 썼겠다. 그리고 이 사람은 칠십이니까 그동안 살아온 가정이 그런 일련의 가정들이 있었겠다는 거를 이 사람 이름을 통해서 우리는 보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남편을 얘기할 때 있어요. 그러면 진짜 그런가 안 그런가 봐야죠. 그러면 이름 성이 그러면 다 그러냐? <laughs> 아니잖아. 그런 성향을 갖고 있을 때 여기서 그런 성향을 봤을 때 과연 그랬을까 안 그랬을까? 이름을 봐. 이름을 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내 남편을 극하고 있죠. 그쵸? 극하니까 어때? 이게 내 남편이야. 이게 결혼한 남편이야. 아, 배기 싫어. 배기 싫으니까 맨, 왜 배기 싫다, 배기 싫어 하니까 이 남편이 어때요? 부인 곁에 가고 싶어도 부인한테 따뜻한 정을 안 느껴. 그러니까 외로우니까 어때요? 밖에 여자한테 마음을 줘. 응? 그럼 미혼짓거리만 골라서 해.
이렇게 있으면 이건 남편이 미운 짓거리 해요. 왜? 지가 남편이 싫어 싫어하고 눈빛을, 레이저 눈빛을 보내니까 남편이 그에 버금가게 남편 스스로도 이 부인이 싫어하는 미운 짓거리만 골라서 해. 그러니까 어때요? 내 남편이 있지만 여기에서 밖에 남편, 남편이 살짝 나를, 나의 이 자궁도 있는데도 이렇게 살짝 살짝 어떻게 건드려 놓으니까 어때요? 내 남편이 미운 짓거리 하니까 하겠죠. <laughs> 자기도 너만 하니 나는 못하냐. 그걸 뭘 보고 하냐. 여기서 보니까 또 한 번 나타내 주잖아요. 여기 또 숨은 간성 칠, 팔이 나타나죠. 성향에, 성에 있는데 또 있단 말이야. 또 있어. 그리고 이게 사가 뭐야? 이게 바로 자궁이야. 얘가 얘를 그렇게 남편하고 섹스하면요. 남편이 주는 건 흡족지가 않아. 왜? 상관이 강한 성욕이 남편이 하는 게 흡족치가 않아. 그래서 밖에 남자한테, 밖에 남자한테 마음을 썼었다. 이 사람은 젊은 시절에 그렇, 그렇게 했다라고 볼 수 있고, 근데 겉으로 보기에는 이의, 이의 성향이라 아주 그냥 나는 절대 그런 사람 아니야. 또 이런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일수록 더욱더 아닌 척을 많이 해요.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그래 보이지는 않아. 자기가 그런 부분을 강조하지만 이 사람 자체가 이런 성향을 갖고 있어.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 사람이 진짜 그럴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응? 실질적으로 그렇게 해놓고 아닌 척 할 수도 있, 아닌 척 할 수도 있고, 실질적으로 그렇게 밖에 내 남편 놔두고 밖에 남자한테 마음을 많이 주고 나서도 그걸 감추기 위해서 자존심 그런 거 해결해서 아닌 척 할 수도 있고, 실질적으로 이 사람 꼬장꼬장한 성격에 의해서 어, 내가 정도를 지켜야지 이런 마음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정도를 지키는 건 뭐냐? 응? 팔이야. 정도를 지켜야지 하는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행동으로 안 했다 하더라도 이 마음속은 항상 그 생각을 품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 행동으로 했다 안 했다 하는 거는 남편 이름을 보면 <laughs> 알겠죠. 우리가 남편 이름을 안 봤을 때 이 사람의 이 마, 마인드 생각을 우리가 이름 안에서 다 찾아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의 이 이와 여기서의 일의 성향이 그렇기 때문에 이 장명수라는 이 칠십 대신 이 분의 삶이 그래왔다라는 거예요. 남편한테는 정을 못 느끼고 밖에다 마음을 놓고 대신에 이 자식한테라도 마음을 주고 싶은데, 응?
자식이 미운 짓거리 하고 있어. 뭔지 모르게. 그러면 이거 또 한 번 하기 때문에 자식한테도 마음, 나는 자식한테 마음을 붙이고 싶은데 자식이 내 뜻대로 안 해주는 것도 있어서 외롭고 고독, 외롭고 고, 고독하고 뭔가 많이 내면의 어떤 외로움이라든가 그걸 행동으로 안 했을 때는 자식으로 인한 그런 배신감이라는 건 뭐하지만 자식이 자기 기대만큼 커지지 않은 것도 여기에요. 그런 것 때문에 오는 어떤 마음 플러스 자식이 기대만큼 커지지 않은 그 마음 플러스 아니면은 그게 충족되지 않았을 때 그 외로움을 내 마음에 뭔가 이렇게 내 남편이 나를 흡족하게 안 해주는 거에 대한 그 마음의 허전함 플러스가 엉클어져 가지고 그거를 행동으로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만약에 저는 이제 요 이름 보고 했다라고 보는데 이 양반이 아니라고 했을 때는 아닐 수도 있어요. 왜? 자식이 속을 썩이거나 자기 뜻대로 안 커지면요, 거기다가 신경 쓰면은 사실 이성에 대한 생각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행동적으로 안 할 수도 있다라고 보지만, 자, 이건 뭐냐면 자식이 내가 안목간수, 안목간수가 뭔가 땅 문서 집 문서 만들어 놓은 거를 이놈의 자식이, 응? 늙음하게 내 돈을 뺏어갈 수도 있고, 그리고 요놈의 남편이 내가 안목간수 요 돈을 흩어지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를 같이 엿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이름에서. 아시겠죠? 응? 그럼 이런 사람들이 자기 고집과 주관이 강해서 또 쟁투적이야. 내 거 굳건하게 지켜야 돼. 거기는 내 남편도 굳건하게 지켜야 돼. 내 자식도 지켜야 돼. 내 아이도 내 자식도 지켜야지 돼 하는 데서 가장 옅은 거는 내 남편을 굳건하게 지켜야 되는 말이 마음이 가장 없고, 가장 강한 건 뭐냐? 내 돈을 지켜, 아니, 내 돈을 지켜야지, 내 자식을 지켜야지 하는 그런 굳은 의지 때문에 또 자식이 속을 썩이게 되면은 밖에 남자한테 마음을 쓰지 못한 그런 여력이 만약에 안 했다면 그런 부분 쪽으로 아, 자식이 엄청나게 속을 많이 썩였겠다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생각이 일어날 틈이 없어. 근데 그런 게 없다라면 이, 요런 이름에서는 늘 그런 마음을 품고 칠십 평생을 칠십 지금 나이에 사십, 오십 대 그런 생각을 품고 살아왔다라는 거를 장명수라는 이름을 통해서 우리가 충분히 엿볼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러면 이제 일, 이에 대한 비견 겁재에 대한 특성은 요걸로서 충분히 이제 이건 아주 기초적인 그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이 된 거고, 그 다음에 이제